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요즘 주유소 가는 게 두려우신가요? 휘발유, 경유값이 하루가 멀다 하고 오르니까요. 근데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경차를 가지고 있으면 리터당 이백오십 원씩 돌려받을 수 있다는 사실. 네, 맞습니다. 바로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경차 유류세 환급제도입니다. 경차 운전자분들께는 정말 꿀같은 정보니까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먼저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조건부터 알려드릴게요. 일 세대당 경차 한 대만 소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배기량 천 씨씨 미만의 차량이어야 하고요. 조금 더 유연하게 보자면 소형 세단 한 대와 소형 밴 한 대까지는 허용됩니다. 하지만 일반 승용차나 일반 밴을 함께 가지고 있으면 이 혜택 못 받습니다. 그럼 이 환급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리터당 이백오십 원이 자동으로 환급돼서 예를 들어 휘발유가 리터당 천칠백 원이면 실제 체감 가격은 천사백오십 원이 되는 거죠. 기름 넣을 때마다 자동으로 할인되는 느낌 너무 좋지 않나요? 방법도 쉬워요. 먼저 경차사랑카드라는 걸 발급받아야 합니다. 이 카드는 신한카드, 롯데카드, 현대카드 같은 신용카드 회사에서 발급 가능해요. 각 카드사 홈페이지나 고객센터 혹은 가까운 영업점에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카드를 발급받은 다음에는 주유소에서 카드만 사용하면 자동으로 환급이 적용됩니다. 근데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할 점. 한 번 주유에 최대 육만 원, 하루에 최대 십이만 원까지 환급됩니다. 그리고요, 주유를 한 번에 오십팔 리터 이상 넣으면 환급이 안 될 수도 있어요. 또 다른 차량에 카드를 사용하면 불이익이 있을 수 있으니까 꼭 본인 차량에만 사용하셔야 합니다. 이미 사용 중인 운전자들 후기 들어보면요, 기름값 부담이 확 줄었다, 일 년 동안 최대 삼십만 원이나 아꼈다는 분들 많습니다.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이 정도면 혜자 아닐까요? 요약하자면 경차 한 대만 소유하고 계신 분이라면 지금 바로 경차사랑카드 신청하시고 주유소 갈 때마다 리터당 이백오십 원씩 돌려받으세요. 주유비 줄이는 가장 똑똑한 방법 놓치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